자, 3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구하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fx가 x제곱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x 플러스 3이다. 자, 요걸 읽고 식을 이렇게 썼어요. 그쵸? 이거는 잘 썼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요걸 1번이라고 놓아주면 요게 요 부분이 1번입니다. 2번은 똑같은 fx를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다. 요게 이제 2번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서 fx를 요걸로 나눌 때 이제 요게 이제 question, 요게 이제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예요. 그쵸? Fx를 이렇게 놓아주면 여기까지 식 세우는 것까지는 아주 잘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3차식을 풀 때 보면 요 fx에서 나머지를 구하라고 해서 ax의 제곱 bx, c 이렇게 놓는 건 좋은데 우리는 ax, bx, c를 직접 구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나머지만 필요한 거예요. 3차식으로 나누었기 때문에 2차식의 나머지가 필요하다. 자, 그래서 fx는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고 x-2로 나누었을 때 뭔가 몫이 있었을 거고 여기서 q2x라고 놓았으니까 q2x 할게요. 그리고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근데 나는 요 rx가 일단 중요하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요 3차식으로 나눌 때는 반드시 위에 두 개의 조건을 줘요. 2차식으로 하나, 1차식으로 하나. 그래서 요 1번식을 보면 1차식으로 주었기 때문에 나는 이 식을 1차식처럼 고칠 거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1하고 몫에 해당되는 부분을 이쪽으로 다 정리를 할 거고 이쪽으로 나머지는 2x 더하기 3 이렇게 쓸 거다. 다시 이 fx 주어진 요 식을 나는 요 1번식처럼 x의 제곱 플러스 1로 나눌 때 이 안에가 몫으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2x 플러스 3이다. 이렇게 고칠 겁니다. 자, 그럼 이 식을 등호가 같기 때문에 같이 움직여줘야 돼요. x-2, q2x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지? 자, 내가 만약에 2차로 나눈다고 했을 때 나머지가 2차가 될 수 있어요? 그쵸? 될 수가 없습니다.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있는데, 아니 이렇게 쓰면 안 되겠네요. 다시 fx가 있는데 이거 지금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는 중이에요. 여기는 x-2 q2x라고 썼어요. 그리고 여기 어디쯤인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있는 겁니다. 그럼 얘를 나머지를 할 수 있느냐? 없어요. 2차니까. 그럼 여기 나누고 있는 중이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여기다 한 번 더 a를 씁니다. 그럼 ax의 제곱 플러스 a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나머지를 썼으면 몫이 여기가 a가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 뒤가 또 중요하냐? 그렇게 굳이 하지 않아도 된다고 그랬죠. 자, 그렇다면 이 식은 여기까지, 그러니까 몫이 여기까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qx라고 쓴 거가 사실은 이거예요. 자, 그렇게 놓는다면 두 번째 식 f 얼마? 2가 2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f2가 2. 그러면 나도 f2를 여기다 넣을 거예요. 그럼 여기다 2 넣으면 얼마가 되죠? 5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2를 대입하면 이 전체는 0이 되겠죠. 요만큼 0이 되고 a만 남겠어요. 그리고 여기다도 2를 넣으면 여기는 2는 4, 7이 되겠죠. 자, 다시 쓰면 5a 더하기 7이 2가 되네요. 5a는 마이너스 5가 돼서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 1-라고 할까요? 1-식을 다시 한번 써볼게요. Fx는 x제곱 플러스 1 그리고 x-2 q2x 플러스 a 그리고 a가 마이너스 1이죠. 여기다 마이너스 1까지 쓰겠습니다. 그리고 2x 플러스 3 전개해 볼까요? x제곱 플러스 1 x-2 q2x 그리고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2x 플러스 3. 결국 요거가 rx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비교해 볼까요? 요 부분이 이 부분이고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자연스럽게 rx를 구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rx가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Rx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냥 나머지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거가 답이에요. 물론 rx라는 건 이 문제에서 준 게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답에서는 이렇게 써주는 게 더 좋겠네요. 다시 한번 쓸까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 요게 나머지가 됩니다. 자, 앞에서 풀었던 방식의 문제를 조금 다르게도 해볼게요. 아까 우리 fx를 식을 이렇게 놓고 이 2차식 요 a가 나머지냐 아니다. 왜냐면 3차로 나눌 땐 나머지지만 2차로 나눌 때는 나머지가 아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했었죠. 자, 이 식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써볼게요. Fx는 이 1번처럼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는 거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실제로는 3차지만 2차식으로 나눈다고 생각을 하면 몫이 x-2 q2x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처럼 플러스 a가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bx 그리고 c-a가 되겠죠. 근데 이 fx는 지금 똑같은 식이기 때문에 내가 1번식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1번식은 fx는 x의 제곱 플러스 1 그리고 qx라고 했으니까 qx, 2x 더하기 3 이렇게 썼어요. 그럼 위아래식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어떻게 되고 있어요? x제곱 플러스 1, x제곱 플러스 1 똑같죠? 그리고 여기 이 q2x 요 부분과 이 부분이 지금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x-q2x 플러스 a를 qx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나머지 bx 요거 1차가 되죠. 요거 1차가 돼요. 그럼 계수 비교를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합니까? 여기 bx c-a가 2x 더하기 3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럼 b는 얼마죠? 2예요. c-a는 얼마죠? 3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놓고 우리 아직 사용하지 않은 식 하나가 있어요. 몇 번? 2번식 사용을 안 했어요. 그러면 이 2번식을 어디에 가요? 아, 2번식 자체가 뭘 의미하는 거죠? F2는 2다. 나머지 정리네요. 그러면 F2를 한번 해볼게요. 어디에다 대입할까요? 나는 지금 C-에서 C하고 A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식이 있는 여기 몇 번씩? 3번식이라고 해볼까요? 아, 앞에서는 1-라고 했으니까 나도 똑같이 1-라고 놓아줄게요. 자, 그러면 F2는 여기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5가 될 거고요. 그리고 여기 2가 대입되면 요 전체 여기 그만큼이 0이 되겠죠. 그럼 A만 남습니다. 그리고 2 대입하면 여기는 2b가 돼요. 근데 b는 아까 2였었죠. 그러니까 요 값이 얼마가 돼요? 자, 4가 되겠네요. 요 c-a는 얼마예요? 3입니다. 자, 근데 그 값이 여기서 f2 값이 얼마예요? 2가 되겠죠. 그럼 요 값이 2가 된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5a는 마이너스 5가 돼서 a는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러면 a가 마이너스 1이면 c-a가 3이었기 때문에 c는 얼마예요? 플러스 1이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니까 2가 되겠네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어떻게 돼요? rx라는 것이 구해집니다. Ax의 제곱, x의 제곱, 아, 여기다 쓰지 말까요? 아, 그냥 여기다 쓰겠습니다. 그다음 bx, bx가 2x, 그리고 c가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그냥 나머지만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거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건 앞에서 풀었던 거하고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뭐냐면 요거예요. 이 식을 세워서, 그러니까 3차식을 2차식으로 나누는 과정으로 바꿀 수 있느냐. 그러면 요 1차식은 요런 형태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 요 부분을 한번 거쳐 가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울 수 있느냐. 이 다음은 계수 비교를 하든 아까 식으로 변형을 하든 그거는 본인의 선택으로 편한 걸로 하면 됩니다.